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이번 한 주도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재미있는 어떤 매매를 못하고 계실 겁니다. 그죠? 예, 이제 최근에 이제 힘이 들어오고 슈팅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 거의 이제 장기적으로 추세가 하락한 어떤 바이오 관련주들이 상승이 좀 더 보이는데요. 예, 사실 많이 내려갔으니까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어떤 그 모멘텀은 크게 없어도 사실 코로나 관련제 해서 치료제 관련해서도 많이 좀 상승을 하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존 방송에 이제 그 바이오 스마트 이런 어떤 종목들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급등한다고 따라잡을 이유는 없습니다. 조정 받을 때 충분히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종목들이 있으면 늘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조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천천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을 시청하기 전에 일단 구독, 좋아요 한번 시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눌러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말씀 이해 안 되나요? 사투리라서. 예. <clears throat> 꼭 한번 클릭해 주세요 라고 정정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 어제 같은 경우에 최근 들어 가지고 기관과 외인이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맞죠? 굉장히 외국인이 1조 4천억, 기관도 한 1조 2천억 정도 매도세가 굉장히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그 물량들을 다 받아치는 어떤 그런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최근 들어서 코스닥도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코스닥 차트인데요. 코스닥은 이런 어떤 최고점을 돌파하고 난 뒤에 조금 조정을 보여주는 모습인데 45분 차트로 봤을 때 살짝 이탈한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현재 자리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횡보를 하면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생긴다면 오늘 장도 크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근데 자, 여기서 다시 21선을 탈환하러 간다. 탈환하러 간다. 그러면 또 장은 또 괜찮게 흘러갈 겁니다. 자, 코스피 관련해서도 코스피, 자, 보세요. 자, 45분 차트입니다. 이탈했죠? 이탈하면 장이 안 좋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래서 45분 차트를 보면서 21선을 이탈했을 때 조금 더 한 템포 늦게 천천히, 그리고 현금을 보유하면서 가는 어떤 매매를 좀 하셔야 되는데, 현재 자리 지지해주면서 이와 동일하게 하락을 하느냐 상승을 하느냐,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한 어떤 자리에 있습니다. 1차트를 보시면 어지럽네 설명드린다고. 예, 자, 여러분도 지금 5일선을 이탈하고, 자, 이탈하게 된다면 한 21선까지 붙을 수도 있고요. 21선을 이탈하게 되면 지수 관련주들은 손실이 조금 생기지 않을까. 지금까지 수익으로 가지고 있던 어떤 지수 관련주들을 좀 손실을 반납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또 흘러내리고 21선까지 터치를 하거나 21선을 이탈한다. 자, 21선까지 터치 또는 21선을 이탈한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대형주 지수 관련주들은 조금 많이 상승한 종목들은 이제 욕심을 버리고 현금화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하단 어떤 지지라인에서 조금 만들어주는 어떤 이런 어떤 자리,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슈팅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새벽에 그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또 돈을 푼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1120조 원을 미국 가족 계획에 대한 어떤 법안을 추진을 했는데요. 그래서 나스닥과 다우지수가 상방으로 마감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을 따라서 우리 증시도 오늘 좀 괜찮게 흘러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가 어제 하락한 어떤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없습니다. 지수가 하락하고 지수가 상승하는 데 대해서 특별한 이유를 달지 마라. 내리면 내리는 대로 대응하고 오르면 오르는 대로 대응하면 된다. 내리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종목을 사지 않고 현금을 좀 보유하고 비중을 좀 줄여가는 어떤 약손실 또는 보합, 그리고 약수익으로 전환되는 종목들은 짧게 치고 현금화를 시키는 그런 어떤 전략을 제가 6개월 이상 여러분들께 하락장이 오거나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늘 그렇게 매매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자, 임종석 관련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시켜드려야 되는데, 한 달 전부터 저는 그 행복나눔 가족방에 임종석 테마주, 임종석 씨의 어떤 대선 출마에 관련된 얘기를 글로써 했습니다. 방송으로는 처음 언급을 하는데요. 5월 2일 그 민주당 전당대회가 끝나고 난 뒤에 정세균 씨의 어떤 대선 출마의 행보에 대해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뭐 민주당에서 이낙연 씨가 크게 치고 나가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윤석열 씨가 대권을 잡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지율이 계속 1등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제3당을 추진할지 아니면 합당을 할지, 합당은 이미 물 건너가지 않았나라는 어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안철수 씨 같은 경우에는 뭐 고집을 피우고 있지만 기득권 싸움을 하고 있지만 사실 뭐 정치 테마주라는 것이 사실 많이 오른 종목들은 사기가 좀 부담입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당선 여부와 상관없이 늘 출마를 한다 그러면 급등이 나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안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써니전자, 뭐 안랩, 까뮤이엔씨, 링네트 이런 것들, 다물멀티미디어 이런 친구들은 조정을 받는 어떤 시기나 하락 시기에는 좀 매수의 시기로 보시고, 만약에 대선 출마를 하겠다라고 하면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충분히 신고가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고요. 임종석 관련주에 대해서는 제가 아마 최초로 여러분들께 임종석 관련주에 대해서 저희 행복나눔 일반방, 행복나눔 가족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주말에 그 관련주 종목, 그리고 앞으로 이제 <clears throat> 임종석 씨가 가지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 앞으로 진행 상황에 대해서 한 번 더 간략하게 주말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메가스터디 비상교육, 메가스터디 뭐 이런 것들은 잘 갔죠. 제가 자 저점에 모아보자 라고 했는데 뭐 이날도 자 보시면 5%, 이날도 한 6% 정도 상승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비상교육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지금도 모아가도 되는 어떤 자리 같네요. 자, 저점에서 모았고 한 8% 정도 상승을 했고, 이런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아 한번 모아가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세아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께서는 어제 같은 경우 4% 정도 상승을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clears throat> 자리가 괜찮기 때문에 수익이 강하게 나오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수익으로 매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시공테크 시공텍 또한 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수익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상승이 만약에 가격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뭘 관찰해야 되나? 이 전고점 1250원을 돌파하는지를 충분히 관찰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볼 종목은요, 그 광림이라는 종목인데 굉장히 힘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광림이라는 어떤 이 종목이 이런 어떤 지지선을 만들어주고 흘러내리지 않으면서 조정을 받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해준다면 살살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 눌린다 라고 하면 눌리는 자리를 끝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거기서부터 한번 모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빵 쏘겠죠. 그러면 수익 챙기면 되는 거. 예. 이제는 방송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알 겁니다. 맞죠? 휴메딕스 같은 경우에도 뭐 자, 이런 종목들은 자, 좀 크게 볼게요. 이건 이제 하나의 매매 테크닉입니다. 매매 테크닉. 이런 것들은. 예, 그래서 이런 매매 테크닉을 배우기 위해서는 방으로 입장하십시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고. 그래서 상한가 한번 갔다가, 자, 상한가 한번 갔다가 조정 한번 주고, 예, 바로 그 다음날 상한가까지 올리면서 마감을 하는, 그 다음날 바로 또 한 11%까지 급등해서 음봉 출현이 되는 어떤 그런 어떤 모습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어떻게 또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먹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은 방으로 한번 입장을 해보세요. 입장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떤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솔홀딩스. 자, 한번 봅시다. 자, 이런 종목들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한번 모아가는 매매, 상승하면 따라잡지 말고 저점에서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들 좀 천천히 매매하세요. 천천히, 급하지 않습니다. 네, 그 주식 계좌에 돈이 있다고 해서 주식 계좌를 가지고 뭐 종목을 꽉꽉 채운다? 에이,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예, 그렇게 하시면 돈을 벌지 못해요. 천천히 늘 느긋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자, STX엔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강한 어떤 수급이 들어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오늘 설명한 어떤 종목 중에 STX엔진 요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도 완전 대바닥입니다. 대바닥에서 막 올라오는데 이런 멋지게 강한 수급이 좀 들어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어떤 마음도 들면서 1차트로 가면 실질적으로 힘이 들어온 거는 당연한 사실이지 않습니까? 맞죠?
당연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여기서 막 고점에서 따라잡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사실 그래서 어제는 좀 눌렸다. 예, 막 어제 막 사실 고점 잡은 사람들 손실로 보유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분들은 고점에서 잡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모릅니다. 그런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게 내릴까? 올라갈까? 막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죠. 이 고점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입 벌리고 있으면 다 내려온다. 그래서 지지하는 자리를 한번 보자. 보고, 여기서 <clears throat> 모아가는 매매 하시다가 빵 터지면은 수익 챙기는 어떤 그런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그래서 욕심을 갖지 마시고 방으로 입장하시고, 방으로 아래 하단에 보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요. 특히 주부님들 그리고 주린이 분들 입장하시는 게 좋아요. 혼자서 그렇게 매매하면요 우울증 다 걸립니다. 예. 사실 방으로 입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방으로 입장하시는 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제가 상담을 한다라고 했을 때 올려주시는 종목들이 거의 고점 추격 매수나 매도 자리 팔아야 되는 어떤 쌍고점 저항대 자리에서 다 사더라 이거지. 자, 그러면 이걸 어디에서 누가 얘기해서 샀느냐라고 물어보면 추천을 받았다거나 뭐 유튜브를 보고 샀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쌍고점 자리 매도 관찰 자리, 저항대 매도 관찰 자리, 전고점 매도 관찰 자리, 그 자리에서 어떻게 매도 관찰을 하지 않고 매수 관찰을 반대로 매매하는 사람, 반대로 리딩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 저는 야, 이 책을 사면 가장 기초적인 어떤 부분인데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 매도를 관찰해야 되는 자리에서 매수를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아이러니합니다. 예, 아이러니합니다. 자, 그런 매매는 하지 맙시다. 아무튼 그런 어떤 실수에 연발을 하고 있는 그런 회원분들께서는 행복나눔에 입장하셔서 마음이 얼마나 편해지는지 입장하셔가지고 한번 재미있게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주말에는요, 주말 방송은 여러분들 꼭 챙겨 보셔야 될 겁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지금 대선의 바람이 불고 있고 대선주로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어떤 그런 흐름이고요. 그리고 충방이 SG글로벌로 사명 변경을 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자 얼마를 자 임마가 12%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월봉을 봐도 굉장히 바닥권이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김동연 씨가 만약에 출전을 한다 이러면 뭐 급등하겠죠. 예. <clears throat> 자, PM풍년 한번 보겠습니다. PM풍년 어제 자 보세요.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어떤 종목들이 어제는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종가 20%까지 마감을 하는 굉장히 강한 힘이 들어온 어떤 그런 흐름입니다. 오늘 바로 상승할지 아니면 조정을 주고 상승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급하게 따라잡을 이유는 없는 거고, 월봉을 보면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이놈의 가격이 7,200원인데 이 7,200원을 뚫지 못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이게 뭡니까? 공부입니다. 이거 공부. 자, 이게 비록 월봉이지만 일봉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뭐 주봉, 월봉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자, 이 친구가 강력하게 뚫어야 되는 게 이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의 고점이 7,200원인데 장중 7,430원까지 뚫었다가 다시 꼬꾸라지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7,200원 아래로 떨어지면 그 전에 이 친구가 7,200원이다. 7,200원을 뚫었지만 뚫었다고 해서 어예 뚫었다 하면서 박수를 치는 게 아니라 다시 내려가면 전량 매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조정하는 자리에서 샀다가 다음에 저 장기 이평선을 뚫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관찰하는 게 여러분들께서 매도 관찰에 대한 어떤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장을 하세요. 이런 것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 여러분들께서 소중한 돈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보성파워텍도 한번 설명을 좀 드렸고요. 보성파워텍은 자리가 죽입니다. 죽인다는 표현을 써도 되나요, 방송에서? 하여튼 몰라. 그런 건 저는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 자, 뭐 자리 죽입니다. 갈 게 없습니다. 예, 갈 게 없고 모아가세요. 저점을 안 깨고 있으니까 모아가세요. 모아가시고 상승하면 이런 전고점을 뚫어버리게 되면 2차 엘리어트 2차 상승이 시작되는 어떤 그런 어떤 흐름을 맛볼 수가 있고, 월봉을 봤을 때도 굉장히 바닥권에서 힘이 실려서 올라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입니다. 자, 지금 최초 장기 이평선 6170원을 돌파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난 뒤에 일단은 수익권이기 때문에 6170원을 돌파하게 되면 일단은 100% 수익이 나옵니다. 또 제가 이 100%라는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욕심을 내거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은 하지만 여러분들께 목표가를 정해드리기는 굉장히 힘들다. 왜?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내는 어떤 몰빵, 배팅으로 한 방에 굴빵하게 박아버리는 그런 매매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전략을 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욕심 없는 매매, 그리고 매일매일 재미있고 행복한 매매, 시장이 안 좋다고 우쭐쭈울해 있지 말고 천년만년 올라가는 시장 없고 천년만년 내려가는 시장 없다. 많이 올라갔으면 조정을 받는 게 당연하고 많이 내려갔으면 조정받으면서 다시 또 상승하는 게 주식이다. 그거에 대해서 순응하고 대응해라. 시장이 하락하는데 왜 종목이 올라가지 않아요? 라는 얼빠한 얘기를 하면 안 되고, 그때는 돈을 지키기 위해서 현금을 좀 꼭 붙들고 있으라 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